모르면 이십 년간 후회되는 정말 중요한 리모델링 꿀팁. 잘해도 어려운 우리 집 리모델링 공사. 누구랑, 어떤 회사랑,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돈을 낭비할 수도. 에너지 비용 절감과 녹색 건축 인증에 의한 집값 상승으로 돈을 벌기도 하는데요. 지금부터 돈 버는 리모델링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리모델링의 정의. 건축법상 리모델링 이라 함은 건축물의 노후화를 억제하거나 기능 향상 등을 위하여 대수선하거나 일부 증축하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.
그럼 우리 집 리모델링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첫 번째 팁, 무상 지원되는 정책자금 지원받아서 공사하기. 서울시 해당 주택은 최고 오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
해당한다면 서울시 등록업체들이 공사를 진행하게 되며 전문가에 의한 공사 전 현황, 견적 금액, 공사 부위 등 검토하게 되며 건축사가 직접 방문하여 공사 부위와 견적 금액 등 확인하고 공사 진행을 합니다. 공사 후엔 공사가 잘 되었는지 건축사가 직접 방문 확인 후 잘 진행되었다면 서울시에서 소비자 통장으로 해당 금액을 지원합니다. 정말 공사 걱정할 게 없겠지요?
두 번째 팁, 육천만 원까지 영 점 칠 퍼센트 대출받아 공사하기. 해당된다면 공사비용 걱정할 게 없겠지요?
보너스, 꼭 에코 마일리지, 탄소 포인트 가입하기. 가입하면 공사 후 에너지 절감에 따른 인센티브를 지원합니다. 그렇다면 공사할 때 우리 집 사용 에너지 분석 후 손실 에너지를 최대한 줄일 수 있게 에너지까지 리모델링, 에모델링 해야겠지요.
세 번째 팁, 정말 중요한 리모델링하는 우리 집. 환경부, 녹색건축인증 받기. 설계와 시공유지관리 등 전 과정에 걸쳐 에너지 절약 및 환경오염 저감에 기여한 건축물에 대한 친환경 건축물 인증을 부여하는 제도.
우리 집을 리모델링 시 녹색 건축 인증으로 인증받을 수 있어요. 인증을 진행할 경우 인증 전문기관 심사관에 의한 공사, 부위별 설계, 적용 자재, 계약서, 견적서 등 검토하게 되며 시공업체는 우리 집 리모델링 진행 시 녹색 건축 인증 등급에 맞게 신청서, 공사계약서, 견적서, 설계도를 작성 제출해야 하며 이에 맞게 시공해야 합니다. 국토부, 환경부에 보고가 되므로 잘 공사를 해야겠지요. 꼭 건축물 대장을 한번 확인해보세요.
이렇게 리모델링 공사를 녹색건축인증으로 진행한다면 탄소 중립 실천은 물론 주택가치 상승까지 볼 수 있으며 설계부터 자재 선정, 시공, 공사 금액 등 모두 확인 감독하니 리모델링 공사로 인한 걱정은 하나도 할 게 없겠지요.
끝으로 에너지 비용 매년 백만 원 이상 절감되게 리모델링 공사하는 에모델링 에선. 이 모든 걸 다 할 수도 있어요. 일팔오오 이공삼오.